이번 구월에 천복을 받는 띠 호명합니다. 무당 선생님이 말씀하셨는데 이 띠들은 반드시 복이 들어와 재물운이 꽃피고 부자 되실 거예요. 그동안 돈도 안 들어오고 삶이 너무 팍팍해 힘드셨지요. 특히 팔월은 정말 견디기 힘든 달이었어요. 돈은 안 들어오고 사람들 관계는 꼬이고 건강도 좋지 않고, 하지만 오늘 제가 호명하는 이 띠에 해당되신다면 구월은 여러분 인생의 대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무당 선생님이 천명하신 것이니까 이건 그냥 운이 아닙니다. 바로 천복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 천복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복을 더욱 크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구월에 천복이 들어오는 띠 세 개를 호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띠는 바로 소띠입니다. 특히 칠십삼 년 계축생, 팔십오 년 을축생, 육십일 년 신축생, 구십칠 년 정축생 소띠 여러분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팔월은 무겁고 답답한 기운이 짓누르는 때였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은 천복을 받을 자격을 갖추는 과정이지요. 구월이 되면 막혀있던 재물이 시원하게 쏟아지고 귀인이 반드시 나타나 밑바닥에서 여러분을 구출할 겁니다. 소띠 여러분, 특히 팔월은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특히 칠십삼 년생 소띠분들, 올해 오십이 세인데 팔월 내내 허리 펼 날이 없으셨죠. 직장에서는 윗사람과 아랫사람 사이에 끼어서 스트레스 받고, 집에서는 자녀 교육비와 부모님 병원비로 돈이 나가기만 하고 팔월 한 달 내내 소처럼 묵묵히 일만 하는데 통장 잔고는 늘지 않았죠. 왜 이렇게 힘들까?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절망하셨을 거예요. 특히 팔월 중순쯤에는 큰 지출이 있어서 마음이 무거웠을 거예요. 예상치 못한 병원비나 수리비, 아니면 갑작스러운 경조사비, 이제 정말 바닥이구나 하면서 한숨만 나왔을 거예요. 팔십오 년생 소띠분들은 어떠셨나요? 이제 사십 세인데 팔월에는 불혹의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혼란스러웠죠. 집값은 계속 오르는데 내 집 마련은 언제 할 수 있을지, 아이들 키우느라 맞벌이 하는데도 팔월에는 적자만 계속 났죠. 특히 팔월 말에는 정말 이대로 살면 안 되겠구나 하면서 절박한 마음이 드셨을 거예요. 가계부를 펼쳐놓고 한참을 들여다보면서 어디서 줄일 수 있을까 고민하셨을 거예요. 육십일 년생 소띠분들, 올해 육십사 세인데 팔월은 특히 힘드셨죠. 은퇴를 앞두고 있는데 노후 자금은 부족하고 팔월에는 건강마저 좋지 않아서 병원비가 많이 나갔을 거예요. 자식들한테 부담 주기 싫어서 혼자 걱정하고 계시면서 내가 이렇게 무력해질 줄이야 서러우셨을 거예요. 구십칠 년생 소띠분들은 어떤가요? 올해 이십팔 세인데 팔월에는 사회생활이 특히 버겁게 느껴졌죠. 결혼 자금은 모아야 하고 전세값은 계속 오르고 친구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만 뒤처진 기분에 우울했을 거예요. 특히 팔월에는 주변에서 결혼 소식이나 승진 소식을 들을 때마다 나는 언제쯤 하면서 비교하게 되어서 마음이 더 무거웠을 거예요. 하지만 소띠 여러분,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소띠는 그동안 정말 성실하고 우직하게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팔월 내내 소처럼 묵묵히 불평 한 번 없이 맡은 바 책임을 다하며 살아오셨잖아요. 특히 가족을 위해서는 어떤 희생도 마다하지 않으셨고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힘든 일도 묵묵히 해내셨어요. 그런데 팔월에는 유독 모든 게 더 힘들게 느껴졌죠. 정작 본인을 위한 시간과 돈은 하나도 남지 않았어요. 왜 팔월이 그렇게 힘들었는지 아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시험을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구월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제 구월이 되면서 그 모든 시험이 끝나고 하늘에서 여러분의 성실함을 인정해서 천복을 내려주실 겁니다. 무당 선생님 말씀에 따르면 소띠는 구월에 마침내 하늘의 손길이 뻗어온다고 하셨어요. 소는 농사의 상징이잖아요. 대지의 어머니와 가장 가까운 동물이에요. 구월이 바로 여러분의 그 성실함을 대지의 어머니가 보상해 주시는 시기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천복이 들어올까요? 첫째, 막혔던 재물이 시원하게 쏟아집니다. 그동안 팔월 내내 막혔던 돈줄이 구월에 확 뚫려요. 칠십삼 년생들은 승진이나 이직으로 연봉이 크게 오르거나 부동산 투자에서 예상치 못한 대박을 보실 수 있어요. 아니면 잊고 있던 보험금이나 권리금이 나올 수도 있고요. 팔십오 년생들은 어떤가요? 새로운 사업 기회가 생기거나 부업에서 본업보다 많은 수입이 생기거나 갑작스런 목돈이 들어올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육십일 년생들은 더 놀라우실 거예요. 퇴직금이 예상보다 많이 나오거나 연금에서 목돈이 나오거나 정부 지원금이나 각종 혜택을 받게 될 수 있어요. 구십칠 년생들은 새로운 직장에서 좋은 조건을 받거나 투자에서 큰 성과를 보거나 창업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어요. 둘째, 귀인이 반드시 나타납니다. 팔월 내내 혼자 힘들어했는데 구월에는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나요. 새로운 멘토나 조력자가 나타나거나 직장에서 여러분을 지지해주는 상사나 동료가 생기거나 사업에서 좋은 파트너를 만나게 될 수 있어요. 셋째, 건강운도 대폭 상승합니다. 팔월 내내 스트레스로 몸이 안 좋으셨는데 구월부터는 회복되기 시작해요. 새로운 치료법을 발견하거나 명의를 만나게 되거나 체력이 회복되고 활력이 넘치기 시작할 거예요. 넷째, 가족운이 대폭 좋아집니다. 팔월에 가족 문제로 스트레스 받으셨는데 구월부터는 화목해져요. 자녀들이 갑자기 철이 들기 시작하고 배우자와의 관계도 개선되고 부모님 건강도 좋아져요. 구월 한 달 동안은 인내심을 발휘하세요. 소의 가장 큰 미덕은 인내와 성실함이에요. 매일 아침에 오늘도 성실하게 살겠습니다 라고 세 번 말해보세요. 그리고 구월 중에는 흙과 가까운 곳에 자주 가보세요. 소는 대지와 인연이 깊은 동물이라 흙을 밟으면 복이 더 많이 들어와요. 두 번째 띠는 양띠입니다. 특히 육십칠 년 정미생, 칠십구 년 기미생, 오십오 년 을미생, 구십일 년 신미생 양띠 여러분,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팔월은 돈은 나가고 마음은 지치며 사람에게 상처까지 받았지요. 그러나 버텨야 합니다. 이 모든 고난은 끝을 향해 가고 있어요. 구월이 되면 하늘의 복이 깨어나 못 받은 돈이 돌아오고 집안이 환하게 밝아지는 기운이 함께합니다. 양띠 여러분, 특히 팔월은 정말 정말 힘들고 외로우셨죠? 특히 육십칠 년생 양띠분들 올해 오십팔 세인데 팔월은 유독 서러운 달이었어요. 직장에서는 후배들한테 밀리는 기분이고 집에서는 가족들 뒷바라지하느라 지치고 팔월 내내 본인은 항상 뒷전이었잖아요. 내 인생은 언제쯤 펼쳐질까 하면서 한숨만 나왔을 거예요. 특히 팔월 중순쯤에는 사람들한테 배신당하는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믿었던 사람이 등을 돌리거나 약속을 어기거나 사람이 이럴 수가 하면서 마음의 상처를 받으셨죠. 칠십구 년생 양띠분들은 어떠셨나요? 이제 사십육 세인데 팔월에는 중년의 무게가 특히 무겁게 느껴졌어요. 돈은 나가기만 하고 들어오지 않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만 커지고 특히 팔월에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많았을 거예요. 가전제품이 고장나거나 차 수리비가 나가거나 의료비가 나가거나 왜 이런 일이 연달아 생기지 하면서 답답했을 거예요. 그리고 팔월 말쯤에는 정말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하면서 절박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을 거예요. 오십오 년생 양띠분들, 올해 칠십 세인데 팔월은 특히 외로웠죠. 자식들도 바쁘다며 연락 잘 안 하고 친구들과도 자주 만나지 못하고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 우울했을 거예요. 특히 팔월에는 건강 문제로 병원에 자주 가셨을 텐데 혼자 가는 병원길이 얼마나 쓸쓸했을까요? 누구라도 함께 가줬으면 하는 마음이 드셨을 거예요. 구십일 년생 양띠분들은 어떤가요? 올해 삼십사 세인데 팔월에는 인생이 참 막막하게 느껴졌어요. 결혼 문제, 직장 문제, 경제 문제, 모든 게 꼬여있는 것 같았죠. 특히 팔월에는 주변 사람들과 비교하게 되면서 우울감이 심했을 거예요. 나만 이렇게 힘든 건가 하면서 자존감도 떨어지고. 하지만 양띠 여러분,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양띠는 그동안 정말 순수하고 착한 마음으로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팔월 내내 양처럼 순한 마음으로 남에게 피해 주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면서 묵묵히 참고 견뎌오셨잖아요. 특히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못하는 착한 마음 때문에 정작 본인이 힘들 때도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셨어요. 그런데 팔월에는 유독 모든 게 더 힘들게 느껴졌죠. 하지만 그 모든 고난에는 이유가 있었어요. 구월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제 구월이 되면서 하늘에서 여러분의 그 선한 마음을 보시고 큰 보상을 내려주실 겁니다. 무당 선생님 말씀에 따르면 양띠는 구월에 마침내 하늘의 복이 내려온다고 하셨어요. 양은 순수함과 희생의 상징이잖아요. 구월이 바로 여러분의 그 순수한 마음과 희생정신을 하늘이 인정해 주시는 시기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천복이 들어올까요? 첫째, 못 받은 돈이 돌아옵니다. 팔월에 나간 돈들이 구월에 예상치 못한 형태로 돌아와요. 육십칠 년생들은 그동안 투자했던 것들이 갑자기 수익을 내거나 보험금이나 각종 환급금이 나올 수 있어요. 칠십구 년생들은 어떤가요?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거나 사업에서 큰 계약을 성사시키거나 부동산에서 예상치 못한 이익을 볼 수 있어요. 오십오 년생들은 자손들이 갑자기 효도를 시작하거나 정부 지원금을 받거나 연금에서 추가 지급을 받을 수 있어요. 구십일 년생들은 승진이나 이직으로 소득이 늘어나거나 새로운 기회를 통해 큰 돈을 벌 수 있어요. 둘째, 집안이 환하게 밝아집니다. 팔월 내내 답답했던 집안 분위기가 구월부터 완전히 바뀌어요. 가족들 사이의 갈등이 해결되고 집안의 웃음소리가 돌아와요. 셋째, 건강과 정신적 안정이 찾아옵니다. 팔월 내내 스트레스와 우울감에 시달렸는데 구월부터는 마음이 편안해져요. 새로운 취미를 찾거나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면서 외로움이 사라지고 행복감을 느끼실 거예요. 넷째, 인간관계가 크게 개선됩니다. 팔월에 상처받았던 인간관계들이 구월에 회복되고 새로운 좋은 사람들도 만나게 될 거예요. 구월에는 감사하는 마음을 더욱 크게 가지세요. 양의 가장 큰 미덕은 순수함과 감사하는 마음이에요. 매일 아침에 오늘도 감사합니다 라고 세 번 말해보세요. 그리고 구월 중에는 높은 곳에 자주 가보세요. 양은 산과 인연이 깊은 동물이라 산에 가면 복이 더 많이 들어와요. 세 번째 띠는 개띠입니다. 특히 칠십 년 경술생, 팔십이 년 임술생, 오십팔 년 무술생, 구십사 년 갑술생 개띠 여러분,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번 팔월 내내 작은 방해와 잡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흔들리지 마세요. 버틴 만큼 구월의 천복이 여러분을 덮어버립니다. 재물과 귀인이 동시에 들어와 개띠의 삶을 백팔십 도 바꿔버릴 거예요. 개띠 여러분, 특히 팔월은 정말 정말 복잡하고 시끄러운 달이었죠. 특히 칠십 년생 개띠분들, 올해 오십오 세인데 팔월 내내 크고 작은 문제들이 끊이지 않았어요. 직장에서는 이상한 소문이 돌거나 동료들과 갈등이 생기거나 집에서도 이웃과 문제가 생기거나 가족들 사이에 다툼이 있었거나 팔월 한 달 내내 왜 이렇게 일이 꼬이지 하면서 스트레스 받으셨을 거예요. 개처럼 충성스럽고 성실하게 살아왔는데 왜 이런 시끄러운 일들이 계속 생기는지. 특히 팔월 중순쯤에는 정말 큰 문제가 하나 생겼을 거예요. 법적인 문제거나 큰 오해를 받거나 아니면 사기를 당할 뻔했거나 정말 답답하다, 이건 아니지 하면서 분노까지 느꼈을 거예요. 팔십이 년생 개띠분들은 어떠셨나요? 이제 사십삼 세인데 팔월에는 사람들 때문에 특히 많이 힘들었어요. 직장에서 동료들이 발목을 잡거나 상사가 이해해주지 않거나 집에서도 배우자나 자녀들과 갈등이 있었을 거예요. 특히 팔월에는 내가 이렇게 성실하게 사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기지 하면서 억울한 마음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개띠는 원래 의리와 충성을 중시하는 성격인데 팔월에는 그런 여러분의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으셨죠. 오십팔 년생 개띠분들, 올해 육십칠 세인데 팔월은 정말 시끄러웠죠. 자식들 문제로 마음 고생하거나 이웃과 다툼이 있거나 평온하게 지내고 싶은데 자꾸 문제가 생겨서 스트레스 받으셨을 거예요. 특히 팔월에는 건강 문제까지 겹쳐서 더욱 힘들었을 거예요. 나이 들어서 이런 스트레스까지 받아야 하나 하면서 서러웠을 거예요. 구십사 년생 개띠분들은 어떤가요? 올해 삼십일 세인데 팔월에는 사회생활에서 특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어요. 상사나 동료들과의 갈등, 업무상 실수나 오해, 왜 나만 이런 일이 생기지 하면서 억울했을 거예요. 특히 팔월에는 연애나 인간관계에서도 문제가 많았을 거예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거나 오해를 받거나 사람을 어떻게 믿어야 하나 하는 생각까지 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개띠 여러분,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개띠는 그동안 정말 충성스럽고 의리 있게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팔월 내내 개처럼 충실하게 자신의 자리를 지키면서 가족과 직장, 사회에 대한 책임을 다하려고 노력하셨잖아요. 그런데 팔월에는 유독 그런 여러분의 성실함을 알아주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오히려 트집을 잡거나 시비를 걸거나 오해를 하거나, 하지만 그 모든 시험에는 의미가 있었어요. 구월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제 구월이 되면서 그 모든 잡음과 방해가 사라지고 하늘에서 여러분의 충성심과 의리를 인정해서 큰 복을 내려주실 겁니다. 무당 선생님 말씀에 따르면 개띠는 구월에 마침내 완전한 역전이 일어난다고 하셨어요. 개는 충성과 의리의 상징이잖아요. 구월이 바로 여러분의 그 충성심과 의리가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천복이 들어올까요? 첫째, 재물과 귀인이 동시에 들어옵니다. 팔월 내내 방해만 하던 사람들이 사라지고 도와주는 사람들이 나타나요. 칠십 년생들은 새로운 사업 파트너나 투자자를 만나서 큰 돈을 벌거나 부동산에서 대박을 칠 수 있어요. 팔십이 년생들은 어떤가요? 직장에서 갑자기 인정받기 시작해서 승진하거나 새로운 기회를 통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어요. 오십팔 년생들은 자손들이 큰 성공을 해서 경제적 도움을 받거나 예상치 못한 상속이나 증여를 받을 수 있어요. 구십사 년생들은 새로운 직장이나 사업에서 큰 성과를 내거나 좋은 사람들과의 인연으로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둘째, 모든 갈등과 오해가 해결됩니다. 팔월에 생겼던 모든 문제들이 구월에 깔끔하게 정리되고 오히려 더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어요. 셋째, 건강과 정신력이 크게 강화됩니다. 팔월 내내 스트레스로 지쳤던 몸과 마음이 구월부터 회복되기 시작해요. 새로운 활력이 생기고 자신감도 되찾을 거예요. 넷째, 사회적 지위와 명예가 상승합니다. 팔월에 받았던 오해나 비난들이 모두 해소되고 오히려 여러분의 진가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늘어날 거예요. 구월에는 의리와 충성심을 더욱 발휘하세요. 개의 가장 큰 미덕은 충성심과 의리예요. 매일 아침에 오늘도 충실하게 살겠습니다 라고 세 번 말해보세요. 그리고 구월 중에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진정한 인연들이 여러분에게 큰 복을 가져다 줄 거예요. 소띠, 양띠, 개띠 반드시 팔월을 견뎌내야 합니다. 남은 팔월이 인생을 갈라놓아요. 무당 선생님이 직접 호명하신 띠들이니까 구월에는 반드시 천복을 받으실 거예요. 이건 제가 장담드립니다. 하늘이 증명해 주실 거예요. 특히 소띠는 막혔던 재물이 시원하게 쏟아지고, 양띠는 못 받은 돈이 돌아와서 집안이 환하게 밝아지고, 개띠는 재물과 귀인이 동시에 들어와 삶이 백팔십 도 바뀝니다. 그러나 경고합니다. 모든 이가 천복을 받는 것은 아니지요. 모두가 받는다면 그게 천복입니까? 준비되지 않은 자, 덕을 쌓지 않은 자에게는 복이 머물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다른 띠 여러분들도 절대 절망하지 마세요. 팔월을 잘 버티신 분들이라면 어떤 띠든 상관없이 복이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팔월도 정말 정말 힘든 달이었거든요. 모든 띠가 힘들었어요. 건강도 안 좋고 돈도 안 들어오고 사람 관계도 꼬이고, 하지만 그 팔월을 버티신 분들은 정말 대단한 분들이에요. 인내력이 있고 끈기가 있고 희망을 잃지 않은 분들이니까요. 그런 분들에게는 구월부터 서서히 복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특히 소띠, 양띠, 개띠만큼은 아니더라도 분명히 좋은 변화가 있을 거예요. 모든 띠 여러분들도 구월에는 희망을 가지세요. 팔월을 버틴 여러분들은 승리자입니다. 복을 받으려면 마음가짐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첫째, 감사한 마음을 가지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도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해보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이 복을 불러와요. 둘째, 겸손한 마음을 가지세요. 복이 들어와도 자만하지 마시고 항상 겸손하게 행동하세요. 겸손한 사람에게 하늘이 더 많은 복을 내려주셔요. 셋째, 베푸는 마음을 가지세요. 받은 복을 혼자만 간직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 나누세요. 베푼 만큼 복이 배가 되어 돌아와요. 넷째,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세요. 안 될 거야. 어차피 나는, 이런 부정적인 생각은 버리세요. 반드시 될 거야. 나는 할 수 있어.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하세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면 천복이 반드시 따라옵니다. 하늘이 여러분을 항상 지켜보고 계셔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큰 희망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구월에는 정말 정말 좋은 일들만 생기실 거예요. 제가 확신합니다. 쌓은 덕이 없는 분, 두려운 분들은 지금 당장 현관에 비단잉어 복주머니와 복돼지 금카드를 두세요. 구월에 축원기도가 담겼으니 막힌 기운이 뚫려 천복이 집안에 들어옵니다. 이 복주머니는 그 자체로 생한 기운을 갖고 있어서 복이 들어오는 통로인 현관에 두면 천복의 기운이 집안 전체로 퍼져나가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복주머니 앞에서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늘이시여, 그동안 제가 팔월의 시련을 잘 견뎌낸 것을 보시고 구월에 천복의 은혜를 내려주세요. 이 복으로 가족을 더 잘 돌보고 어려운 이웃도 도우며 살겠습니다. 천복은 그냥 스쳐가는 바람이 아니에요. 머물게 할 준비를 하는 자만이 그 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닌 반드시 해야 할 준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든 이가 천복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준비된 자만이 받을 수 있어요. 덕을 쌓고 마음을 비우고 정성을 다하는 자만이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 지금 당장 준비하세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비단잉어 복주머니와 복돼지 금카드를 준비하시고 매일 정성껏 기도하세요. 그러면 구월에 반드시 천복이 여러분에게 찾아갈 거예요. 이건 제가 무당 선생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니까 틀림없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이 좋은 소식 꼭 전해주세요. 복은 나누면 배가 됩니다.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구월 천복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준비 완료. 이런 댓글을 남기시면 복의 기운이 더욱 강해져요. 화면 왼쪽 아래 제품 버튼을 누르시면 비단잉어 복주머니와 복돼지 금카드, 띠별 조각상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 제품들은 무당 선생님이 직접 축원기도를 올린 특별한 제품들이에요. 그 자체로 강한 복의 기운을 갖고 있어서 집에 모시는 것만으로도 운이 상승합니다. 특히 구월 천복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필수품이에요. 지금까지 이 제품들을 사용하신 분들 중에 실제로 큰 복을 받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여러분도 구월에 반드시 천복을 받으시고 부자 되시고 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팔월의 시련을 견뎌내신 모든 분들에게 구월이 인생 역전의 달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무당 선생님의 예언이 반드시 현실이 될 거예요. 믿고 따라오세요. 소띠, 양띠, 개띠 여러분은 구월에 반드시 천복 받으실 거예요. 이것은 확신이고 약속입니다. 준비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정말 놀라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